인시그나. 이게 휘장인데 휘장 팔거든요.
아, 내 화면 있다. 잠깐만. 휘장 뭐 어떻게 팔아? 지금?
삼에서 사 가는 게 십 퍼센트 up, 사에서 오 가는 게 육, 아닌가?
지금 확률업 올려준 거야?
어, 육 가는 것도 올리는 것 같은데? 와, 대박이다. 육까지가 육 퍼센트 올려. 이거 무조건 해야겠네.
아, 그렇게 확률, 지금 확률업이야, 이게?
예. 원래 육 가는 거 확률 안 했던 것 같은데? 대박. 이거 무조건 휘장 해야 되네. 보면은 삼짜리에서 사 가는 게 기존보다 십 퍼센트고요.
어.
사에서 오 가는 게 팔 퍼센트, 오에서 육 가는 게 육 퍼센트가 확률 육 퍼센트 올랐으면 엄청 오른 거잖아요. 거의 거전데? 잠깐만요. 제가 지난 이벤트 봐봐야겠다. 잠깐만, 진행 중인 것 중에
지금 오늘, 요번에 가면, 그럼, 요번에는 가면 이제 휘장 지금 이벤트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원래 보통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보세요. 이에서 삼으로 삼 퍼센트, 삼에서 사, 사로 삼 퍼센트, 기존 삼 퍼센트씩 올려주는군요. 이번에 무슨 오에서 육 가는데 육 퍼센트 올려요.
아, 그게 한, 그게 확률업 하는데, 원래 삼 퍼센트씩 올려줬는데, 기존에는, 지금은 십 퍼센트씩 뭐 이렇게 팔 퍼센트 이렇게 올려준단 말이지?
확인해봐야 되겠어요. 휘장은 또 문장하고 다르니까. 휘장 제가 지난번 이벤트 봐볼게요.
아, 내가 지금 시장이 없거든, 지금. 이벤트 걸어가지고. 나도 확인해야 된다.
아, 원래 그랬네? 아, 그래서 제가 육이 잘 떴구나. 저 열두 장으로 육, 예, 저는 열두 장으로 육 디였었는데 그게 이벤트라서 육 디였구나.
원래, 원래 똑같아?
예, 똑같아요. 십팔, 육.
아, 똑같아?
예. 휘장을 원래 이벤트 그걸 해주네. 잘 해주네요.
내가, 내가 볼 때는 왠지 될 것 같은데.
일단 다 까고 서른 개. 하...
그죠? 뭐,
어디까지 갈지 한번 일단 테스트. 한 페이지는 삼십 개요. 갑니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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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도 이렇게 잘 안 떠. 아, 돌아버려. 일이 칠십오라고 그랬는데? 엄청 날라갔다.
삼까지 똑같다며, 원래 기존 거랑. 그래,
그러니까. 근데 확률이 좀 높은 편인데. 열두 개를 어떻게 뛰었지? 이거 돈 엄청 먹겠는데? 이거 한 덩이를 절대 안 되겠는데? 와. 내가 왜 육 갈 생각을 하고 있지? 이거 육 안 갈 거면 하나 많은데. 이거 빠르게 한 묶음하고 손절각인데. <laughs> 삼, 삼.
그런 것도 왜 이래.
어, 육십칠 방이 안 나오고, 이거 나오고. 아,
삼 네 개. 저 담배 한 대 피고 올게요.
야, 야, 삼십 개, 삼십 개를 질렀는데 삼이 네 개밖에 안 떴다고?
<laughs> 예.
와, 말도 안 돼. 축 사마반 하나 만드는데 팔십만 원 들어갔어요.
누, 너?
네, 안 떠가지고. 계속 날아가가지고.
와, 와, 이거 장난 아니네.
네, 예, 이게 일섭이 약세가 워낙 비싸니까 뭐 날아가는 건 순삭이에요, 그냥.
아, 뭐야, 이거.
한섭처럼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날아가.
어, 잘못 샀네. 아, 돈 날렸네.
왜?
아, 아니구나. 하나만 끝냈구나, 바보.
아, 이거, 이거 좀.
어, 빠형님. <clears throat> 뭐, 깡냉이 뭐예요, 저거?
어? 깡냉이가 뭐라니? 아, 이거 이벤트 때 주는 그, 그 물약인데 고말보다 더 잘 뜬다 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잘 떠? 갑자기 이렇게 잘 떠. <laughs> 나 아까 아니 또 안 뜨네. 그냥 질렀으면 육 뜨는 거 아니었나? 아이씨.
뭐야? 잘 떠도 문제냐?
아까 질렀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그런.
깡냉이라는 게
삼이 몇 개 가는지 봐야지 일단.
잘 뜨네.
네. 삼이 또 삼 가는 게
지금 몇 시야? 몇 자리야? 지금 뜨는 게?
삼이요.
어, 오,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아, 일단 사는 가야죠.
그렇지. 요번엔 많이 나왔네. 봐, 잘 뜨네, 봐, 사.
응, 사가 잘 뜬다.
그래, 이게 잘 뜬다니까?
네, 삼보다 사가 더 잘 떠요. 확률도 그래요. 그래서 오, 육 가야 되는데, 아, 이걸 한, 여기서 가야 되나, 한 번 더 한 뭉덩이 해야 되나 모르겠네.
둘, 넷, 여섯 병이네. 일단 사가.
예. 그러면 오가 두 개.
사가 여섯 병이요?
오가 세 개만 나오면 좋겠는데.
아, 몇 프로인데?
까먹었어요.
확률이 몇 갠데, 오가.
봐볼까요? 까먹었는데.
둘, 넷, 여섯, 여섯 개면은.
사십 퍼센트.
내가 볼때 한 삼십 퍼센트 뭐 최하 두, 두 개에서 세 개는 나오겠구만.
어, 가능도 하겠다. 일단 갑니다. 오.
개수 뭐, 최- 어, 뭐, 그건 뭐, 자, 자네가 알아서 하고.
오. 오! 오!
잘 뜬다 봐.
미쳤다.
뭐가 몇 개 나왔어? 지금 화면이 늦게 나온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요. 후.
여섯 개 중에 다섯 개 오라고?
예.
야, 무조건 육, 육은 무조건 나왔네.
아.
두 덩어리에 뭐, 육, 육 하나 건지면 뭐, 바로 떴나?
어! 이거 어떻게?
육 바로 떴나?
아니요? 다 날라갔어요.
다 날라가.
그러면, 뭐?
하나 남았어요.
다 날라가.
와. 어떡하지?
무슨 휘장이야?
현자.
저거, 현자겠지.
아!
육소가 있으니까.
대박.
날라갔어.
다 날아간 거야?
예.
야, 오가 그만큼인데 어떻게 확률적으로 왜 한 개가 안 떠?
원래 떠야지 맞는 거죠.
떠, 떠야지 맞지, 당연히.
하...
보세요.
땅에 좀 부탁드립니다.
어, 고스, 고수가 쓰는 게 고스트가 쓰는 거잖아. 근데 이게 어떤 게 뭔지 모르겠다. 야가 지금 적기를
감사합니다.
옛날 동수가 누구야? 이번에 성공해라.
야, 이천 카이버로 화우그리오 이십 개 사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형님 쓰셔도 되고, 일단 쟁여두세요. 형이 쓰셔도 되고. 어차피 이천만밖에 안 되니까.
아니, 이거, 아니, 그러니까, 아니,
쓰셔야 되면 쓰시고.
혹시 이게, 야, 옛날 동수
어쨌든 이천을, 이천을, 이천을 써야 되니까,
예.
불택 먹었단다.
채우려면.
아, 써야 돼. 쓰셔야 돼요?
아, 써야지 오만이 되지.
아.
그래야지 플래티넘이 될 거 아니야, 무조건.
잠깐만요. 일단 이거 질러보고요. <laughs> 질러보고. 아디에서 질러야겠다. 아이씨, 이거 위에 올라가서. 벚꽃나무 아래서.
해부야, 해부야.
예, 예.
채팅창 봐, 봐줘 봐봐. 저거 뭐, 저게 블루도 탱이 맞냐고 물어보네.
맞아요, 불택.
어,
브로아테크. 블로어택. 블로아테크.
맞네.
아니, 블로어택이요.
야,
블로, 뽑은 거야? 어, 블로텍 뽑았네.
안 한다 했다, 애들한테. 안, 안 해도 된다, 둘 다.
겁나 또 잘 또, 아까 속서질 거 아니야. 왜 날라가는 되냐고, 아, 짜증나.
이, 누가 한다며, 오늘. 안 한다 했나? 아침에 잘 때, 필라테스 뭐 열 시 반인가 뭐, 뭐, 어쩌고. 어, 음.
야, 지금 뭐 경험치 이벤트 하냐?
애들, 아니, 그거 아침에 캐더라, 아침에. 갈 때,
모르겠어요.
형님, 형님 지금 경험치 이벤트예요?
애들. 경험치?
나 왜 그 경험치가 계속 떠 있지? 창에? 삼십 분 지나니까 또 생겼는데?
어떤 거 말이고.
어, 이거 어떻게 올리는 거예요? 씨.
몰라. 나, 나 지금 그, 뭐 어떤 거, 뭐, 두상말이 아니면, 두상 그,
아니요, 아니요. 제가, 제가 스샷해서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니 버그, 버그인가 보다. 나 그거 없는 거 없었던데. 뭐, 이엑스피 하면서 그, 극복하지.
어, 맞아요. 맞아, 그거.
그, 그거 없는데?
나 그거 지금 계속,
나 없던데?
계속 떠 있는데. 나 왜 계속 떠 있지?
이 버그다. 니 사지 말고 계속 사냥, 사냥만 해라.
가파 형님 메일 있어요, 메일?
어, 메일 있다. 메일, 메일 올려줄까?
메일로 보내드릴게요.
어, 잠깐만. 여기, 여기.
아이씨,
이렇게 안 떠.
이거, 이거. 옆에 보면 이엑스피 있잖아요.
그니까.
어, 나 그거 지금 계속 돌아가는데 왜 계속 돌아가지? <laughs>
그게, 그게 초가 정해져 있나? 아니면 그냥 옆에,
아니, 초가 정해져 있는데, 내가 지금 게임을 한 지가 한 시간이 넘었는데 얘가 계속 생겨요, 지금.
아, 가면, 이게 너, 너 뭐 먹었겠지? 너 뭐 먹었겠지?
먹은 게 없어요.
하, 삼, 이, 하나, 둘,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
어,
아, 아까보다 더 많은데.
계속 생기지.
맞아. 이거,
야, 벌써 육십 개 다 지른 거야?
고, 빨리도 지른다,
예.
아, 빨리도 지른다, 진짜.
빨리도.
빨리 질러야죠. 여덟 개. 사가 여덟 개. 다시 갑니다.
고, 어,
어, 메일 어디 있어요?
어, 고스트, 그 고스트 니는 일 대일 어딨냐? 아, 있구나.
일 대일.
근데 기능 차단됐다는데? 이거, 아,
오! 오가 네 개. 이거 어떻게.
뭐예요, 이거?
아까랑 똑같네. 오, 네 개.
아, 도시어 고래.
잠깐만.
마토 형 여기다 보내드려요?
어, 보내줘봐, 나도.
갑니다. 야!
그럼 마토 형이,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어,
육 떴나? 어, 축하, 축하.
아!
이거 떴네.
나 또 질르면 어떻게 되나, 진짜. 나 이거, 나 이거 다 날라가면 나 진짜 멈출 수 없잖아, 일단. 여기까지 왔는데.
응?
어? 하나 잘못 올린 것 같은데?
한 개를 떴네.
어, 이거야.
육 두 개.
난 내 거는 이거야.
육 두 개요.
오, 육 두 개나 떴어야.
아.
아, 마토 형 이거 하나
칠 한 번 더 도전해야 되겠다.
네.
잘못 올렸거든요?
후다이 님 어서오세요.
하나 일단 봉인부터. 아, 무서워, 무서워. 아, 봉인이 아니구나.
아니, 봉인이 아니라 합성, 합성을 해야지.
합, 합성을 해야 되는구나. 근데 봉인돼 있을 걸렸을걸, 이거? 봉인 안 돼 있나? 봉인돼 있어요. 합성을 나중에 해야 돼.
아, 봉인, 봉인 두 개 씻어서.
봉인 일단 해놨까 봉인 해제 주문서를.
아, 봉인돼 있네.